혼자 내렸다는데요 라고 하는데 아니 거기 팀, 오, 무빙이 좋아. 아, 근데 사이온궁 많이 아쉽지 않아요? 이거 사이온 장인으로서 많이 되게 아쉽기는 해요. 다시 볼게요. 원래 사이온, 아, QW 썼구나. 지금 바로 궁! 아, 지금 바로 궁을 썼어야 돼요. 이게 바로 궁을 썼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Q를 띄웠잖아요. Q 띄우면 바로 궁을 썼어야 됐어요. 그러면 스펠 빠지고 죽을 만도 했어요, 제가 보니까. 지금부터 왕호 형 와봐! 하고 지금부터 궁 해서 봐봐, 이거 심지어 거의 풀 차징이었잖아. 그럼 궁도 많단 말이야. 그러면 그 자리에서 그냥 아무것도 없다. 제가 좀 더 잘 가르쳤어야 되는데. 스펠도 못 뺐어. 이거 봐요. 아까 전에 스펠 뺐어봐. 이거 무죽이에요. 무조건 죽었어요, 이거. 아, 이거 아쉬운데. 아까 전에 거기서 스펠 빼거나 죽였어봐요. 저 라이즈 한 번 더 죽었어요, 그러면. 매우 아쉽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아까 미드풀을 빼놨기 때문에, 아, 이러면 안 돼요. E를 맞춰야 된다고. E를 맞추거나 예측궁으로 지금부터 위로 꺾었어야지. 어땡이차님 하나 고맙습니다. 아! 오케이. 아, 지금 모든 사이온 챌린저 장인들이 보고 아쉬워했을 거예요. 저뿐만 아니라. 아, 아쉬운데.
일단은 미드 방향 조금 더 치우쳐 있는 현재 피넛입니다. 기다리고 있었던
아, 여기서도 사이온이 매우 아쉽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바론을 먹은 줄 알고 보성이가 궁을 썼다고 했는데, 바론을 먹고 궁을 천천히, 그러니까 사이온은 Q만 쓰고 다시 뒤로 빠지는 거야. 우리 바론 먹고 있다. 왜냐면 이게 상대는 스틸을 아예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오면 죽이려고 그랬거든 우리가. 근데 사이온이 궁을 바로 박아서 이거
이게 더 이상은 좀 어려울 듯 보입니다. 일단 비디 눕긴 누웠습니다만.
아쉬운데. 이게 아마 근데 쓰레쉬가 시야가 있었으면 훅을 끌어줬을 거예요. 근데 보성이가 여기서 Q하고 궁으로 연계하는데 그 시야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상대가 공중에 뜬 건 나는 알았거든. 나는 이제 사이온 장인으로서 알았어. 이거 봐봐. 사이온 Q 뛰었어. 지금 부시 안에 뛰은 거야. 부시 안에 뛰었는데 궁으로 딱 맞췄는데 이게 계속 안 보여요. 그냥 약간 무슨 느낌이면 지나가다 안 보이는 티모가 맞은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안 보여. 얘 공중 근데 그래서 범현이가 내가 보기엔 후까지 연계했으면 내가 지금 제가 딜 해주려고 가는 거거든요, 이거를. 그래서
왔거든요. 일단 바로 사냥으로 다시 한번 돌아왔고요.
하지만 저희가 바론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바론을 먹고 이제 보성이가 한번 뺐다가 하는 게 낫긴 했는데 이제 게임이 워낙 유리하다 보니까 그냥 여기서 이제 보성이가 했던 거 똑같이 해줄게요. 보성이 여기서 보성이 했던 거 똑같이 해드릴게요. 일단 이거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있어. 나 바로 먹은 줄 알았네. 그래서 으아!
누웠습니다만.
보성이었습니다.